여기는 국립수영장에 왔습니다. 여기 활을 쏴서 저기 어, 이상한 얼굴을 맞추면 됩니다. 어, 원래 두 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, 예약이 한 명밖에 안 돼서 어, 저 혼자 하기로 했습니다. Let's go! 내려가자! 와, 내려가자. 네, 수원화성입니다. 저기 보이는 섬까지 연결되어서 쭉 온 다음 다시 저기 활, 어, 활 쏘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. 저희는 힘들어서 이쯤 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Let's go! 어, 저기 열기구가 있네요. 아! 아빠! 아빠! 그만 올라가면 안 돼? 아, 그만 올라갈래. 아빠 뒤로
여기 한번 보자. 저 밖에 한번 보자. 와.
이러고 시작할 것 같아.
어, 삼십 분에 할 거야.
지금 몇 시인데, 제발. 어? 아빠 이제 내려가자. 동장대? 동력, 동, 장, 몰라. 여기는 동장대입니다.
넣어요. 지금 화살 하나를 꺼내서 하나 꽂아보겠습니다.
음.
거친대에다 올리시고요. 화살을 하얀 부분을 꽉 쥐우시면 이렇게 안 잡아도 안 떨어져요. 네, 이 상태 올리시면 돼요. 자, 오른 여기서 내 어깨만큼 올려주시고요. 만약 줄을 당길 때에는 앞으로 이렇게 눈 앞으로 당기시면 안 되세요.
준서가 잘 들어. 잘 들어.
길게 쭉 잡아당겨서 내 귀까지 탁 오게끔 여기서 예, 귀까지 딱 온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탕 놓으시면 관역으로 가시면 돼요. 이렇게 세 동작 쭉 뒤로 당겨주세요.
더 당겨.
다시
팔 잡으면 안 돼요.
이제부터 연속으로 쏘시게, 또 쏘시면 됩니다. 이제 나
끝까지 당겨야지 돼.
더 당겨. 오. 왼쪽, 왼쪽, 왼쪽. 오. 잘했어. 좀 더. 힘만 있으면 돼, 힘만. 어, 내려야지. 너무 올렸다. 어이, 너무 올렸다, 야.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주워야 돼. <laughs> 일로 와봐.
일일구 모르겠는데.
일일구. 아프지?
나 이거.
아니, 저기도 저거 주워야 되니까.
아니, 이거, 이거 좀 보시면.
응, 가지.
맞추는 부분은 이거 당기면 뒤집어져.
지금 가면 안 돼. 이따 다 끝나면은 화살 가지고 오세요. 한 발 멀리 갔어요. 아, 두 발 멀리 갔구나. <laughs> 오.
자, 아래에 있는 자기 번호 확인하시고요.
힘이 약하니까 좀 위로.
관역에 있는 거는 어린이들이 빼지 마시고 성인분들이 빼주세요. 열 개씩 주워오겠습니다.
주서가 바닥에 있는 거 주워.
귀여워.
귀여워. 돌려.
여기, 여기는 통닭거리입니다. 지금 힘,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, 어, 일 점 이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. 너무 죽을 것 같아요. 빨리 서서 차에 돌아가서 집으로 가고 싶습니다. 고고! 어. 아빠 빨리 가자!
알았어.
여기는 수원 남문입니다. 여기 지옥의 계단 추가 준비되어 있어서 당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이런 거는 Let's go! 어, 빨리 차 타고 싶다. 물계단이야.
으아. 아우, 눈.
아, 이거 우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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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봐봐, 승우야.
야, 어? 어, 저것은? 저것은 열기구?
어, 저기 보이잖아. 저기 있는 데까지 가면 돼.
보이는 거지? 말이 되는 소리를 해, 아빠.
아, 저기 있어.
아!
이거 보고 승우는 다 보고 어, 그때 보고 나서 더 먹고 나고. 발만 크게 하고. 엄마.